상점의 부스터 코드에 지알을 입력해주시면 정말 고마워! 안녕하세요, 김꽐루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밍밍밍밍미가 드디어 몇 점? 팔만 구천구백구십구 점! 일 점이 남겨진 상황입니다. 쇼츠로 이제 참 많은, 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야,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밍밍. 그럼 이제 밍밍이가 이제 마지막 점수는 과연 이제 어떻게 올릴지, 다이너로 올릴 생각인가?
저번에 금지당했던 전설의 밍밍다이너.
저번에 금지 당했던 전설의 밍밍이 다이너 가보시죠. 좀 재능 없던. 오늘 해볼 맵은 브롤볼이니까 제일 잘하는 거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쉘리 딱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let's go! 모티스! <laughs> Hey hey! 모티스는 조금 위험해. 어, 그 잘못하면 밍밍이랑 이제 나랑 사이가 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 아, 근데 상대도 상대도 그거 있네. 아, 왼쪽으로 오고요. 야, 다이너! 다이너 비상! 야! 다이너 다이! 자, 원래 첫 판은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첫 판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고, 그렇지! 야, 들어가, 들어가. 와! 오, 다이너! 야, 이거 좀 심한데? 일단은 최대한 뚫어놓고. 아니야, 아니야. 밍밍이 다이너 잘해. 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어, 우리 좀 잘했고. 제가 잡아주면서 패스하고 슛! 골! 자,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버그가 백 퍼센트 볼 거 있어. 자르고 바로 궁 써야 돼, 이거. 바로 궁 써주고 기다려요. 어, 골 썼지만 돌려주면서 잘라버리기. 나이스. 이렇게 잘랐어요, 일단. One, two, three. Nice. 오, 와! 예, 그렇지, 그렇지. 야, 이렇게 해서 밍밍이는 구만 칠천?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된 거 십만 가자. 가자! 제 실력이면 뭐 이십만도 가뿐히 가지 않나. 아, 가봅시다. 다이너 됐고 한번 오늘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거야. 아, 근데 샌디 많이 쓴다 생각보다 사람들. 일단 기다렸다가
넌 못 지나간다.
아, 까비. 어, 잘한다 확실히. 열심히 하면 진짜 않을까요? 아, 근데 잘했죠 이거?
Sleep, a chance to dream.
때리고. 아, 이거 내가 뭐 어떻게 해야 하나 이거. 아, 나 이제 다 썼는데 하이퍼차지랑 가젯이랑 이제 막아야 돼.
쭈빼기.
잘라주고. 그렇지. 이제 조심해야죠. 아, 가젯 쓸 거 그랬다. 그냥 그거 아끼려다가. 나이스. 잘 버티고 있고요. 이제 골! 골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 각? 아, 아깝다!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밍밍아! That's right! 바로 그거야! 와, 미쳤다! 이거! 이거거든! 아, 방금 너무 좋았다.
Wow.
그렇지! 아, 이게 새끼 잘라주고. 골! 오케이! 기다렸다가 나 살짝 기다리면서 때려주고. 어디가 친구야? 어차피 고양이 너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아프다 근데. 그렇지?
뚝배기. 그렇지, 잘라버려, 잘라버려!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야, 이거 팀원 좀 가망이 있는데? 아, 캐리오 제키가 다 한 것 같긴 한데. 네, 그렇다고 우리 밍밍이가 못한 건 아니지. 가보자. 자, 가볼게요. 자, 앞으로 가서 준비 한번 하고 빠져. 야, 근데 뭐야? 잘라주고. 제가 막았습니다, 일단. 야, 근데 진짜 내 일 인분을 하네. 내 일 인분 이상을 하고 있어. 그렇지, 잘, 잘 막았고. 그렇지, 둘 다 자르고. 오케이, 일단 막아요. 가자, 가자. 야, 야, 버즈 무시하고 가자. 자르고. 아, 궁 빨리, 더 빨리 눌렀어야 하는데. 막아, 막아. 그렇지. 아, 궁 못 썼다. 아, 야, 이십 몇 초 남았다. 한번 도전해볼까? 비상! 비상!
이럴 때는 조용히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밍밍이가 떠날 수가 있거든요.
아, 뭐야. 아, 뭐함? 아, 나 진짜 뭐함? 껄레이 저 할 말이 있어요. 음? 네. 사실 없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밍밍이 점수 구만 십 점, 예, 구만 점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점은 언제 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부스터 코드는 지알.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